그러면 브루잉을 한번 더 트로피칼부터. 네.
트로피칼부터 이제 뜸 들이는 물은 오십 그램 부어줄 거거든요. 제가 원두를 이십 그램 사용을 해서 한 이 점 오 배수 정도 사용을 할 거고, swirling 처음에 해서 그래서 사십 초까지 뜸을 들이려고 합니다.
어. 네.
물은 세 번에 나눠서 부을 거예요.
음.
비율은 일 대 십으로 추출을 할 예정이고 사십 초가 되면 일 차로 pour를 진행할 건데 일 차는 백십 그램까지. 처음엔 좀 얇은 물줄기로 시작을 해서요. 드리퍼의 수위가 좀 올라오면은 조금 물줄기를 올려주시고, 이제 시간은 기다리셨다가 일 분 오 초쯤 되면은 이 차로 pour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
네. 어, 근데 반대로 돌리시네요? 일, 일반적으로 네, 오른쪽으로 돌리는데 왼쪽으로 돌리시네요?
맞아요. 많이들 물어보세요. 네.
왼손잡이는 아니시잖아요.
오른손잡이입니다. 또 요거를 캐치하셨네요. 제가 어, 일단 요거는 추출을 하고 나서 설명드릴게요.
아, 네. 아, 어떤 심오한 이유가 있나요?
아, 그럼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제 일 분 삼십 초가 되면은 이제 나머지 삼십 그램을 부어서 이백을 맞춰줄 거거든요.
총 그러니까 뜸 제외하고 삼 차로 하시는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이제 이백 그램까지 해서 일 대 십으로 추출을 했고, 추출이 다 끝나면 얼음 희석해서 저희 나눠 마셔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 음.
되게 많은 열대 과일이 연상되는 약간 그런 주스 맛이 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트로피칼 따뜻한 거 같은 경우는 비율은 일 대 십육 사용할 거고, 지금 제가 잡은 모든 레시피는 원두 이십 그램으로 동일하거든요.
네. 네.
뜸 들일 때 오십 그램 동일합니다.
네. 네.
그리고 일 차는 백육십 그램까지, 이 차는 이백팔십, 삼 차는 삼백이십까지 해서 일 대 십육으로 추출을 할 거거든요.
아.
pour는 방향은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, 제가 그 한때 되게 변수에 미쳐있던 시절이 있었는데, 하리오의 리브가 시계 방향으로 이제 spiral 형태로 들어가니까 방향을 따라서 가는 게 좋은지 이 방향을 역행하는 게 좋은지 이런 거를 되게 많이 비교를 해봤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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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는 그 리브 반대 방향으로 추출하는 게 늘 긍정적으로 느껴졌어서.
아, 진짜요?
네.
어떤 차이가 있었어요?
어, 이건 근데 지극히 주관적이라서 제가 이게 추천을 드리는 건 아닌데, 일반적인 방향으로 이제 오른손잡이 분들이 pour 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산미가 가볍게 느껴졌었고, 반대 방향은 조금 더 밸런스나 단맛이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 들었는데, 네.
네. 네. 몇 년 전부터 그 시계 반대 방향으로 브루잉을 넘게
이 년 넘게 쓰고 있는 레시피죠.
맞추실 수 있으세요?
아, 제가 이런 <laughs> 바로 맞추죠.
어.
예. 한두 번 해본 게 아닌데.
<laughs> 매장에서도 그럼 그렇게 내리시나요?
그렇죠. 예. 아, 그럼요.
그럼 매장에서 항상 다른 바리스타분들보다 <laughs> 단맛을 더 이끌. 제 옆에 계신 아도이님께서 그 시계 방향의 브루잉 방법과 또 시계 반대 방향의 브루잉 방법에 대한 차이점을 또 설명을 해주셨는데, 과연 맞출 수 있을지, 뭘로 하는 게 좀 좋을까요?
에티오피아 고티티로. 고티티로.
고티티로. 근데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은 약간 뭐 pouring의 어떤 강도를 뭐 이렇게 바꾸시거나 그러신 건 아니겠죠?
네. 어, 아니, 그, 매 눈으로 봐주시면 됩니다. 예, 제가 혹시
아, 네네네. 동일하게.
정확히 보겠습니다, 여러분.
알겠습니다.
동일한지. 지금은 시계 방향입니다.
뜸은 오십오 그램.
오십오 그램, 지금 사십 초가 됐을 때 일 차 추출을 하셨고요.
일 차는 제가 백육십 그램까지 일 분 십 초에 바로 pour 시작하겠습니다.
백육십 그램 딱. 네.
이백팔십 그램까지.
아, 삼백이십 그램까지. 삼백이십일 그램이네요.
삼백이십일 그램.
아, 원래 swirling 방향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셨어요?
네네. 추출 한 이 분 사십 초쯤에 끝났는데
삼 분 십 초에 제거했습니다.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.
시계 반대 방향으로. 네. dosing을 먼저 하겠습니다.
Blooming도 반대 방향으로.
그렇지. 네.
아, 그쵸. 모든 걸 다 반대 방향으로 합니다.
어, 이번에도
오, 정확히 오십오 그램.
뭐 레시피는 아까랑 동일하게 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.
한 가지 변수만, 시계 반대 방향만.
그렇죠. 네.
음.
사십 초죠, 뜸이.
네네. 마찬가지로 백육십 그램까지.
와, 이야.
정말 통제를 잘하고 계시네요.
왜, 굉장히 통제를, 이게 익숙하신 거예요, 지금.
<laughs>
시계 반대 방향이.
아,
네, 십 초에 이 차 pour 하겠습니다.
와, 이백팔십 그램 또 정확히 보여주셨고요. 와, 어, 아까랑 똑같네.
삼백이십일. 네.
삼백이십일.
Swirling도 반대로.
궁금합니다. 지금 거의 두 개의 브루잉이 거의 비슷하게 들어갔어요. 이게 시계 반대 방향, 이게 시계 방향.
네. 시계 방향. 네.
음.
온도만 조금 잘 맞춰주신 다음에 거의 비슷하게 떨어졌어요.
거의 비슷하게 떨어졌어요. 예, 예, 예.
네, 됐습니다.
어? 됐어요?
네, 다 마쳤어요.
한 번 더 먹어보려고요. 네.
아까 그 역방향 한 게 뉘앙스가 어떻다고 그러셨죠, 아도이?
저 지금 집중하고 있어가지고 잠시만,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?
아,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선택했습니다.
아, 선택하셨어요?
네네네.
어.
어, 잠시만. 저 왔어요 지금.
아, 와, 오셨어요.
해봐요.
준님 어떠세요?
이것도 편견일 것 같은데 미세하게 단맛의 강도 차이가 있어요.
네.
저도.
<laughs> 좀 더 단맛이 좋은 커피를 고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맛있는 커피를 고를까요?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어? 오!
오!
그럼 이걸 들었는데 스티커가 없으면 이게 역방향인 거예요.
스티커가 없으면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,
저 이 다음부터 시계 방향으로 추출하겠습니다.
동일한 환경에서 얼마나 테스트를 많이 하셨어요? 물론 오늘도 테스트를 했지만 그때 테스트를 하셨을 때 그래도 반대 방향의 결과물이 일관되게 좋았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 년 반 동안
어, 그럼요.
제가 반대로 먹어봤나봐요. <laughs> 어떻게 다, 다음 커피 갈까요?
네, 다음 커피 가시죠.
아, 네.
신도림 빈브라더스 가셔서 우리 만나시게 되시면 브루잉을 주문하실 때 방향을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것도 어떤 스페셜티 커피의 새로운 지평을 하나 열어가는 게 아닌가.
국내 최초로 이제 시도하는 거예요. 이번에 에콰도르 커피는 그러니까 처음 소개하는 커피거든요. 전 에티오피아 washed 같은 느낌이 되게 강하게 났어요. 산뜻하고 가벼운 산미나 에티오피아 washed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좋아하실 만하다는 생각이, 왜 자꾸 웃으시는 것 같죠?
음. 아니, 아니 누가 아 죄송해요.
<laughs>
누가 제가 채팅을 봤는데 누가 해시수아님 오셨다 그래서.
네네. 신도림점 오시면 제 사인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에콰도르 진짜 추천하는 커피입니다.
네, 그러니까 어, 아, 아이스로 먹나요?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활짝 웃으세요? 왜 이렇게 활짝 웃으세요?
아니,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. 아, 그럼 에콰도르 아이스 추출해보겠습니다. 아, 브루잉 방향이요? 네.
네, 방향은 혹시
아, <clears throat> 저 원래 <clears throat> 브루잉 할 때 시계 방향으로 하거든요.
아, <laughs>